세금 잘 알려주는 쌤언니 박송희 세무사입니다.
쌤 누나, 최자영 세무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저희가 이제 새로운 안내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최근에는 어, 특정한 분들한테 안내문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목이 좀 특이해요. 종합소득세 및 양도세 해명자료 제출 안내. 두 개가 뭉쳐서 나왔네요.
네. 네, 보통은 뭐 양도세면 뭐 대주주 양도세 해명 안내, 뭐 소득세 누락 안내, 뭐 요렇게 나오는데 두 개가 다 나와 있는데 어떤 내용이죠?
음, 음, 음. 내용을 봤더니 특별한 분들한테 나오긴 했어요. 특히 외국계 법인에 근무하시는 근로자분들한테 이 안내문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경우였던 거죠?
네, 외국계에 다니시는 분들도 근로자이기 때문에 사실은 똑같이 근로소득을 받고 있죠.
네, 사실 뭐 원래는 특별할 게 없는데.
특별할 게 없죠.
네.
근데 아무래도 모 회사가 이제 외국계다 보니까 회사에서 주는 이제 주식 보상이라든지 주식이 있다면 그게 다 해외 소득이 되는 거잖아요.
음. 네, 이렇게 주식보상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외 주식을 취득하신 분들의 경우에 그 단계별로 신고하시는 단계가 있는데 세금이 있는데 그걸 놓쳐서 이런 안내문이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뭐 이 안내문을 받으셨거나 아니면 외국계 법인에 지금 근무하고 계셔서 언젠가 주식보상 프로그램을 통해서 주식을 받을 확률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혹은 이미 받으셨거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단계별로 어떤 세금이 중요하고 어떤 때 세금을 신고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회사에서 이 주식 보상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제 주식을 주는 단계입니다.
네, 주식을 주죠. 근데 주식을 주는 게 있고 주식을 싸게 파는 경우가 있죠.
네. 근데 그때마다 어쨌든 근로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 회사를 다님으로써 이 주식을 싸게 사거나 주식을 받거나 이렇기 때문에 그 차익만큼에 대해서 근로소득이 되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주식을 바- 보상받은 날짜의 시가보다 싸게 샀거나 공짜로 받았다면 하여튼 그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차익이나 전체를 싹 다 근로소득으로 보아가지고 세금을 신고해야 되는 거죠.
음. 네, 보통은 이제 이런 것들은 회사에서 돈을 주면서 근로소득이 합산해서 신고를 해주고요.
음, 음,
뭐 경우에 따라서는 회사가 직접 이거는 뭐 일종 근로소득, 이제는 명칭이 글-, 국외 근로소득이지만 알아서 합산해서 신고를 하세요.
음, 음.
이렇게 안내를 해주죠.
네. 이때 납세자분들께서 회사가 직접 해주지 않을 경우에 본인이 할 때 조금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음, 네, 납세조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여기까지.
납세조합에 가입을 하면, 어, 다음 달 십 일까지 신고를 하게 되면 세액공제를 해주죠.
음. 네, 납부할 세액의 오 퍼센트를 세액공제 해줍니다. 그러니까 뭐 회사에서 알아서 해주면 상관없는데 회사에서 알아서 해주지 않아서 내가 직접 뭔가 신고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납세조합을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
네, 그럼 이제 주식을 받았어요. 내 주식이 생겼는데 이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도 또 소득이 발생하죠.
음. 네, 소송이 발생합니다. 만약에 이게 완전히 내 주식이 되어서 내가 뭐 의결권을 행사한다든지 배당을 받는다든지 이렇다면 이 배당소득에 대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돼요.
네, 국외 배당이 되네요.
네, 국외 배당인데 우리나라 증권사를 통하지 않고 해외에 있는 계좌에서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국세청에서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국내 증권사를 통해서 했다면 한국에서 이제 증권사가 원천징수를 하던 확인을 하고 내보내기 때문에 그 내역이 국세청에 들어가는데 이렇게 바로 내 계좌로 들어오는 거는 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다 들어가죠? 예. 알 수가 없죠. 물론 내 해외 금융 계좌를 통해서 신고한 내역이 있다면 알 수는 있겠지만 우선적으로는 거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납세자가 알아서 이렇게 해외에서 배당금이 있었습니다라고 신고하셔야 돼요.
음, 그럼 합산해서 신고하면 이 세금을 많이 낼까요?
뭐 많이 낼 수도 있고 적게 낼 수도 있는데, 어, 조세조약에 따라서 거기서 원천징수가 되었다면 미리 낸 세금이니까요.
외국납부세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 거고 미리 낸 세금이 없다면 세금을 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우리, 네, 우리나라 금융소득에 준해서 세금을 반드시 내셔야 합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배당도 받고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가 뭐 필요한 상황이 생겨서 주식을 팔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퇴사해서 이제 주식 갖고 있다가 팔 수도 있는데 팔게 되면 또 어떤 소득이 발생하나요?
음. 음. 그렇죠. 해외 주식 양도세가 발생하죠.
음.
해외 주식 양도세는 국내 상장 주식이랑은 다르잖아요. 네, 대주주 이런 거 없잖아요.
아, 그죠.
네.
무조건 이제 양도 차익이 발생하면 그 차익에 대해서 양도세를 신고 납부하게 되어 있고요.
네, 본인이 알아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특히나 회사가 챙겨주지 못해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리고 만약에 국내 증권사로 이 주식이 들어와 있다가 팔린 거라면 아무래도 이 내역이 국세청한테 좀 자세히 있었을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해외 계좌에 있다가 팔리는 경우들도 있고 이렇잖아요.
음. 어, 그리고 돈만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국내로 돈만 이제 송금이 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뒤늦게 국세청이 알게 돼서 이렇게 안내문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해외 주식은 대주주 여부에 상관없이 모두 다 양도세 신고하셔야 되고요. 어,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기본공제가 되니까.
그쵸. 그러면 이제 양도를, 양도세를 신고하려면 이 주식을 얼마에 취득했는지도 되게 중요하고 할 텐데, 네, 이거는 이제 주식 보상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제 취득가액도 다 다를 거니까 저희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우선 그러면 가장 대표적인 알에스유부터 살펴볼까요?
네, RSU 단어 뜻 좀 말씀해 주시죠.
<laughs> 영어라서.
네.
Restricted Stock Unit.
네. 네, 뭔가, 네.
네, 아, 바로 괜찮았어요. <laughs>
네. 제한 조건부 주식이에요.
음.
뭔가 제한되어 있고 조건이 있다는데 뭐 어떤 거죠, 대표적으로는?
대표적으로는, 어, 이제 네가 네 거가 될 거야.
음.
근데 지금은 아니고 앞으로 열심히 일해서 아니면 계속 여기서 뭔가 있다든지, 그러니까 근로기간이나 성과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채우면 어느 시점에 니게 될 거라고 미리 찍어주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렇게 주식을 그랜트라고 하죠.
음, 음, 음,
부여하고 나중에 이렇게 뭐 시기가 지난다거나 뭐 삼 년, 오 년 이렇게 지냈을 때 vesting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충족이 되면, vesting 되면 그때부터 이제 아, 내 주식이 되니까.
내 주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의결권이 생기는 거지 알에스유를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의결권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그죠.
배당도 안 나오고.
그럼 이때 이 알에스유에 대한 근로소득은 어떻게 산정이 되나요?
어, 주, 이게 아주 중요해요. 알에스유가 내가 받았다고 해서 그때는 근로소득이 안 생겨요.
음.
언제 생기나요?
내가 실제로 베스팅했을 때 이 주식을 확정적으로 뭐 삼 년 뒤에 받기로 했다면 그 받는 날에 내 거가 되니까 그날에 근로소득이 되고요.
음. 음. 음.
근로소득으로 되는 금액은 그 받은 날 때의 시가입니다.
음, 맞습니다. 베스팅 된 날의 시가가 중요하다. 예, 그, 어, 알에스유를 부여받은 날짜가 아니라 베스팅 된 날의 시가가 중요하다.
네. 네.
네.
그러면 그 시가만큼이 근로소득이 되고, 그러면 그 시가가 내 취득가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나중에 양도하셔서 양도세를 계산해야 될 때 요 시가에 오른 금액만큼이 양도 차익이 돼서 양도세 과세 대상이 되는 거니까요. 어, 근로소득이 결정됐으면 요걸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쵸.
네. 네.
얼마에 내가 이걸 가지게 됐는지, 취득하게 된 건지.
음, 그렇죠. 사실상 공짜로 산 게 아니에요. 근로소득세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근로로서 돈을 주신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확인해 두셔야 되고, 뭐 주식은 나중에 팔 수도 있는 거니까 언젠가 나중에 회사에 받으면 되겠지 이러지 마시고요. 잘 자료 챙겨 놓으셔야겠습니다.
그럼 알에스유랑 단어가 비슷한 게 있어요.
음.
RS.
RS, 유닛이 빠졌죠.
네.
이 알에스는 제한이 조금 달라요.
네.
얘는 주식을 줘버렸는데 다만 양도를 제한해 놓은 거예요.
처분을 제한한 거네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알에스는 부여받자마자 내게 돼요.
음, 주식은 내 주식인데 이제 내 마음대로 팔지만 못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 보유한 기간 동안에 그런 배당 같은 건 더 나오는 거죠.
음. 음. 배당도 받고 의결권도 행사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요거는 언제 근로소득을 잡게 되고 또 배당소득세도 언제 되는 건지.
네. 음. 원칙적으로는 내가 받아서 이미 내게 됐기 때문에 처분 제한이 걸렸다고 해서 내게 아닌 게 아니거든요.
음.
부여되는 시점, 받은 시점에 내 걸로 봐서 그때의 시가를 근로소득으로 봐서 신고가 되어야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처분은 제한되어 있지만 그 기간 동안 받게 되는 배당에 대해서는 배당소득세를, 배당소득을 신고해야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외국에서 배당 받았고 그것도 다 자기가 쓸 수 있는 돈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vesting도 안 됐다고 처분이 가능하지 않다고 내게 아니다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알에스를 받으셨을 경우에는 반드시 배당소득세를 신고하셔야 돼요. 그걸 놓치셔가지고 알에스유랑 헷갈리셔서 신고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면 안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에스피피입니다.
이에스피피, 네, 영어로.
Employee Stock Purchase Plan, 종업원 자사주 구매입니다.
네, 어, 네. 프로그램?
네. <laughs>
<laughs> 네, 그런 계획? 플랜? 어, 네, 이런.
그죠?
네. 어, 살 수 있는 거네. 좀 다르네요.
네.
알에스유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 네. 내가 이 회사를 다니고 있으니까 우리 회사의 이 주식을 조금 싸게 살 수 있게 해줄게. 이거죠.
음, 네. 이 이에스피피는 어쨌든 뭐 다 회사에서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마음대로 정하시는, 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한 달 단위로 주식을 산다든지 육 개월 단위로 묶어서 육 개월 중에 제일 싼 주식 가격에 몇 프로를 또 할인한다든지, 그거는 회사가 복지제도니까 뭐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그럼 이런 복지는 근로소득이 아닌가요?
근로자가 회사에서 근로를 했기 때문에 회사로부터 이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생긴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경우도 근로소득으로 봅니다. 아, 차이가 없고 그냥 주면 좋을 텐데 말이죠.
그죠. 그래서 그, 그 싸게 산 만큼, 시가와 내가 산 가격만큼의 차이를 근로소득으로 과세합니다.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경우에도 취득가액은 그럼 내가 근로소득 냈으니까 그 시가에 취득하는 게 되겠네요.
네, 이만큼이 시가인데 내가 요만큼은 돈을 냈으니까 요만큼은 근로소득을 냈고 결국 이만큼 다 낸 거예요. 그러면 이만큼은 돈으로 냈고 이만큼은 세금으로 냈으니까 그래서 결국에 내 취득가액은 시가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시가도 아까 알에스유처럼 나중에 양도하실 때 엄청 중요하게 써, 쓰여질 거고요.
네. 그래서 사실 이제 뭐 알에스유나 뭐 알에스나 이에스피피나 뭐 스톡 옵션도 마찬가지고요.
음.
이거를 팔았어요 라고 하면 저희가 의뢰드리는 게 취득가액 가지고 계시나요?
음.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 모르죠.
네. 음. 어, 그때 분명히 회사에서 원천징수 했을 텐데 원천징수 내, 내역을 확보하셨나요?
음.
혹은 이제라도 회사에서 받으실 수 있나요? 제가 이렇게 여쭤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취득한 주식을 나중에 팔았다면 이 취득 원가를 소명해야지 이 가격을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근로소득 신고한 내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챙기셔야 돼요.
음. 음. 네. 그러면 이 이에스피피는 주식을 바로바로 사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내 계좌에 딱딱 들어오는 건가요?
그쵸. 그때 딱 구입할 때 내 주식이 되는 거니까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 배당이 있다면 배당소득세를 신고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음.
이에스피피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팔 수 있나요?
뭐 회사가 별도의 처분 제한을 걸지 않았다면 일반적인 경우는 팔 수 있죠. 왜냐면 주식을 돈 주고 산 거고 들어왔으니까. 근데 뭐 특별하게 보호예수가 걸렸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처음에 주식 이에스피피로 사실 때 어, 이 프로그램에 어떤 제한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외국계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내가 주식 하나를 사면 회사가 한 줄 더 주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다양한 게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부럽더라고요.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게 왜 없지?
한국은 대표적으로는 이제 스톡 옵션이 있고 뭐 우리사주 조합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있고, 네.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뭐 어떤 뭐 기업에서는 알에스유를 도입하려고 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음, 네. 외국계 기업에 다니는 이제 근로자분들은 이 회사에서 받은 주식이 있다면 취득가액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판매하셨다면 양도소득세를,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는 배당소득세를 잘 신고하시기를 바랄게요.
음. 배당소득세. 네. 네. 서류 꼭 잘 챙겨주세요. 회사를 언제 퇴사할지 모르는 우리 근로자들 네, 나중에 받아놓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원천징수 영수증 꼭 챙겨주시고 거기에다가 이때는 시가가 주당 얼마였다까지 잘 메모해 놓으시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 안내문을 안 받으신 분들이 있다면 사실 저희가 보니까 이게 주기적으로 한 번씩 범위가 점점 넓어지는 것 같아요. 좀 큰 회사부터 점점점 내려와서 그죠, 많이 보내는 것 같으니 혹시 이런 게 있다면 신고를 내가 안 한 건 아닌지.
음. 네. 네. 음, 맞아요. 확인해 보셔야 되고, 혹시나 배당금을 수령하고 있었는데 배당금 신고를 못했다 이러시는 분들, 나는 국내에서 근로소득 신고 잘 하고 있었는데 해외에서 받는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국내에서 신고 잘 하고 있었는데 이 배당금만 신고하지 못했는데 이것도 문제가 되는 것이냐, 문제될 수 있습니다.
음. 음.
이제라도 어, 기한 후 신고하시거나 혹은 뭐 수정 신고하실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확인해 보셔서 정확한 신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챙겨야 될 게 있습니다.
음, 바로 해외 금융계좌 신고제도라는 건데요. 해외 금융계좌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일정 금액 이상이신 분들의 경우에는 매년 유월 삼십일까지 해당 내용을 신고하셔야 되죠. 금액이 얼마인가요?
금액이 오억 원입니다.
네. 어, 엄청 크긴 하다. 그죠?
음, 네.
네. 그래도, 어, 이런 주식 보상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느 날 봤더니 주식이 막 늘어나가지고 오억이 됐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라면 알에스유든 알에스든 이에스피피든 신고를 원칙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쨌든 구-, 그 세법에 있는 이런 신고들은 안 하면 나중에 가산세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잘 알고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답글 달아드릴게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세금 잘 알려주는 셈언니였습니다.
쌤 누나, 안녕.
안녕.